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십일 장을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치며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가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 아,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삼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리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말씀 안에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
하루 되십시오.
오늘 본문은 어, 이스라엘과 암몬과의 전투를 통해서 사울이 이 왕으로 등극하게 되는 중요한 이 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암몬 어, 지역과 붙어져 있었던 이 길르앗 야베스, 이 므낫세 지파의 이제 땅인데요. 요단 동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일정량의 이스라엘의 나라들과는 조금 아, 약간 이제 거리감을 가지고 있는 아, 지역이기 때문에 아, 이 말하자면 변방입니다. 변방에 있는 이 지역에서 항상 이 암몬 족속에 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아, 이 절을 보면, 아, 일 절 보면, 아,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그랬어요. 자, 이게 이제 전쟁의 위기가 찾아온 것이죠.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아, 이스라엘은 국가 시스템이 아직 아니고요. 부족 연맹체입니다. 그래서 지파 공동체 연맹체 시스템인데 지금 이 길르앗 야베스라는 지역에서 아, 우리와 이렇게 전쟁 치르지 않고 평화롭게 하면 뭐 조공을 바친다든지 어, 열심히 우리가 당신들을 섬기겠다. 자, 이렇게 제안을 하는데 그때 이 암몬 사람 나하스는 이 어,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러면서 어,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절대 언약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리고 전쟁을 치르겠다는 겁니다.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그랬어요. 자, 이 길르앗 야베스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 전체를 내가 그렇게 아, 공격해서 무너뜨리겠다. 강력한 전쟁의 의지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 이제 야베스 장로들이 아, 그럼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달라. 이게 완전히 이제 투항을 요구한 것이죠. 일종의. 그러니까 이제 다, 단순히 아, 이 뭐 이렇게 섬기는 정도가 아니고 이 국가 전체를 갖다가 아, 그 중에 이 지금 야베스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투항을 원했습니다. 자, 일주일의 시간 말미를 벌었어요. 그리고 아, 이스라엘 지역으로 전령을 보냅니다. 자, 이 전령들의 이야기가 누구에게까지 가냐면 이제 사울에게까지 가는데요. 사울이 아, 자기 일터에서 예, 소를 몰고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좀 보면 당시 이제 사사들은요, 위기 상황이 있었을 때는 전쟁터에 나갔지만 평상시에는 생업에 종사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도 왕이 되었지만, 아, 왕으로 뽑혔지만 아직까지 이 사사시대의 그 흐름을 벗어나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제비뽑기를 했어도 집으로 들어가 이제 농사를 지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 상황에 있었을 때에 이 소문을 들었어요. 그때 오늘 말씀을 보면 사울이 아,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분노도 하나님이 주실 때 일어나는 분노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이제 거룩한 분노라 하는데 이 분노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아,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아, 지금 이 사울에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지도력을 발휘하는데요. 한 겨리의 소를 잡아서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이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나누어 보내면서 자, 지금 전쟁을 치를 건데 지금 참전하지 않으면 이 소처럼 너희들이 될 것이다. 자, 이런 식의 아, 내용을 메시지를 보냅니다. 자, 팔 절을 보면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이요 유다 사람이 삼만 명이더라 그랬어요. 자, 이 기록은 남유다 북이스라엘이 나뉘어진 이후에 기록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무엘상은 왕국이 분열된 이후에 기록됐기 때문에 숫자 개수를 지금 북이스라엘 남유다를 이렇게 따로따로 했습니다. 그래서 삼십삼만 정도의 숫자가 동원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 전투를 치르게 되는데 사울이 이 전투에서 어, 군대를 삼 대로 나눠가지고 어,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 들어가서 대승을 거둡니다. 자, 그러므로 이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일이 벌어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원했던 이유가 뭐죠? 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리 왕이 우리를 위해 싸울 것입니다. 그랬어요. 정말 사울이 백성들을 모았고 전쟁에 나갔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그러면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그대로 됐죠. 자, 여기에서 백성들이 이 사울을 진정한 왕으로 이제 인정을 합니다. 그때 이제 사무엘의 역할이 십이 절에 보면 나오는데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무엘에게. 그러면서 사울을 반대하는 자들을 갖다가 숙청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 사울의 반응입니다. 사울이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살린 사람을 우리가 죽이면 되겠냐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은 용서하고 화해하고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는 모든 것들을 함께 과거 것은 그냥 덮고 그런, 그렇게 가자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자, 통큰 지도력을 보여주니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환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사울이요 지도력을 처음 가지고 역할을 감당할 때를 보면 굉장한 지도력의 모범이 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줘요. 자, 그렇게 되는 건 원래 이 사람의 성품 자체가 그랬던 사람입니다. 그만큼 훌륭하고 나름대로 겸손하고 그리고 이제 자기에 대해서 비난하고 했던 사람들조차도 품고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이게 언제까지냐면 왕이라는 권력의 중심을 맛보기 전까지입니다.
권력이라는 게 인간을 엄청나게 변질되게 만드는데요. 권력의 맛을 느끼기 시작하면 이게 너무나 강력해서 사람이 그것은 뭐 마약 같은 거예요. 한번 빠져들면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이 엄청난 세계가 이 권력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이 힘을 갖는다는 것이 우리에겐 엄청난 매력처럼 보이지만 사람이 무너지고 망가지는데 가장 큰 요인이 바로 이 힘을 갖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마귀도 태초에 이제 하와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처럼 지혜롭게 될 것이다. 자, 그러면 이건 뭐냐면 하나님 같은 힘, 곧 하나님 같은 권력을 갖게 될 것이라는 뜻이거든요. 자, 그런데 오직 인간은 모든 걸 다스리되 하나님은 섬겨야 됩니다. 그러니까 권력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요. 이걸 인정하는 게 이스라엘의 굉장히 중요한 신앙 체계입니다. 우리가 전반적인 이제 창세기부터요, 이 구약에 흐르는 가장 중요한 핵심적 메시지는 뭐냐면 여호와만 왕이시다라는 메시지예요. 그리고 이 메시지의 흐름은 예수님 때 와서도 동일하게 이제 나타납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 이게 중요해요. 당시엔 로마의 황제도 있었고 유다의 왕도 있었고 그리고 제사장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예수님에게 중요한 제목이고 제자들에게 그렇게 가르쳐요. 자, 이것은 당시에 있었던 황제의 뜻이나 왕의 뜻이나 혹은 이 그 사회를 이끌었던 지도층들에게는 굉장히 강력한 저항의 언어입니다. 왜냐하면 이 아버지의 뜻이 그들과 같으면 상관없는데 다를 때는 이것은 아, 결국에는 하나님의 권력을 이야기하면서 나머지 권력을 부정하는 행위예요. 결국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건 우리에게 뭐 신앙 고백 같은 말이지만은 당시의 그 선언은 결국 모든 이들에게 예수님이 버림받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선언입니다. 자, 그만큼 아버지의 뜻은 아버지의 권력을 이야기하는데 하나님만 권력자고 하나님만 왕으로 섬기겠다는 그 믿음을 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사울이 초기에 이 믿음을 잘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왕의 권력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참 돈독하고 좋았어요. 그런데 왕이라는 권력을 누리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권력조차도 우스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판을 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 영원할 것 같은 왕의 권력에 취해가지고 결국 자기도 또 자손도 비참하게 죽임을 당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사울이 이 길르앗 야베스 어, 사람들 어, 이들을 어, 구해주는 바람에 나중에 전투에서 사울 부자가 죽임을 당하거든요. 근데 이 시체를 수습하고 도와준 사람들이 또 누구냐면 이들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사울은 엄청난 은인이에요. 비록 사울과 다윗과의 관계에서 어, 다윗의 입장에서는 이 사울은 원수 같은 존재였지만 또 이, 그런 게 있잖아요. 은인이라는 것은 또 아, 누구에겐 또 원수인데 누구에겐 은인일 수 있습니다. 이게 사울에게는 이 사람들이 참 아, 그 뭐 자기가 왕이 되는 첫 번째 등극하게 만드는 요인이 됐던 사람이고, 또 이 사람들에게 사울은 은인입니다. 서로 관계가 이렇게 이제 돈독하죠. 사울의 부자가 죽었을 때 이걸 수습하고 모든 것들을 책임져 줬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입니다. 자, 역사 속에 이 관계와 만남이라는 거요. 생각을 해보면 사람은 어쨌든 은혜 입은 사람에게 감사하게 돼 있고 또 서로에게 또 주고받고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런데 사울의 안타까운 건 뭐냐면 그는 하나님의 권력과 나라를 점점 더 약화시켰다는 것이에요. 이게 그의 불행한 요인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생을 살아가고 삶의 결단을 내린 것들을 보면 다윗에 비하면 훨씬 더 그는 사람들이나 혹은 백성들에게 선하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사울의 이 윤리적인 모습이나 정치적인 면들은 우리가 성경 그 이야기를 하나님적 관점이 아닌 그냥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는 다윗이 훨씬 나쁜 짓을 많이 했고, 그리고 그것은 정말 지탄받아 마땅한 일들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부분만 예, 심판을 받습니다. 나머지에 대한 부분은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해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권력을 무너뜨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반면에 사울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훌륭한 일도 하고, 그리고 뭐 다윗하고 원수 지내고 지냈지, 그렇게 또 남들 통치하고 이러는 데 있어서는 나름대로 그냥 무난하게 또 전쟁 치르고 마지막 순간까지 전쟁터에서 죽어가고 뭐 이렇게 합니다. 근데 결국에는 그의 집안 자체가 무너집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란 나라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권력, 하나님의 나라, 이것이 무너지면 안 된다는 신앙 고백에서 출발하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가 세상을 볼 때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우리가 절대 무너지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개념입니다. 자, 교회가 이게 무너져서 하나님보다 사람이 위로 올라가고 하나님의 뜻보다 사람의 뜻이 올라가고 하나님 아닌 것이 아, 사, 다른 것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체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나라와 권력이 무너지겠죠. 자, 이걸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이거를 타락이라고 합니다. 자, 윤리적 타락이라는 것은 윤리적으로 죄를 지어갖고 누가 봐도 도덕적으로 악해지는 거예요. 다윗은 윤리적 도덕적 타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무엇이 무너지지 않았냐면 예, 신앙적인 타락이 무너지지 않죠. 그래서 그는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 사울은요, 윤리적으로 그렇게 대단한 타락을 하지 않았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 무너졌습니다. 신앙적인 타락을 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교회에서 신앙생활에서 잘 들여다봐야 되는 뭐냐면 윤리적으로 악한 사람을 우리가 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과 그 사람의 몫이고, 정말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의 통치와 나라에 합당하게 내가 그분을 인정하고 주의 뜻들을 이루어드리고 사는가. 자, 이게 지금 나와 있는 사무엘 상하의 중요한 역사적 관점이에요.
이후에 열왕기상하도 다 똑같습니다. 성경을 읽어나갈 때 우리가 사건을 통해서 봐야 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살고 있는가. 근데 초기에 사울은 이 모습을 잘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자, 이것은 이제 사울의 아, 이 근거지가 되는 지역이었고, 그리고 이 사울의 근거지를 바탕으로 힘과 세력을 모아냈습니다. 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그랬습니다. 이 전쟁이라는 위기 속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워나가셨고 또 사울은 그것에 맞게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서 이 몫을 잘 감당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하나님과 예, 사무엘과 사울 관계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울은 자기 부분만 하고 사무엘은 또 자기 역할만 하고 하나님은 그 안에 역사하셨어요. 근데 이것이 무너지고 넘어서면서 사울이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으면서 결국에는 하나님과도 깨지고 사무엘과도 깨지고 나중엔 결국 백성들과도 깨지고 이렇게 되는 게 이 역사의 흐름입니다. 자, 우리는요 항상 충만하되 예, 그 충만함이 너무 벗어나서 어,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조절할 수 있는 절제의 은사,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 중에 이 절제 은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막 열심히 있고 최선을 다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다른 경계선에 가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열심히 부족하면 그걸 채우지 못해서 은혜가 안 되는 것이 있지만 열심히 지나쳐서 범위를 넘어가면 훨씬 더 그게 안 좋은 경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적절선을 잘 유지할 수 있는 능력, 이 선 속에서 우리가 갈 수 있는 것, 자, 이 선을 그래도 잘 지켰던 인물이 바로 다윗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그 자리에 또 그 믿음 안에 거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초기에 이 사울처럼 겸손할 뿐만 아니라 용기를 내고 또 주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갈등을 봉합하고 자기에게 원수된 자들까지 하나님 용납하며 그들을 한 무리로 함께 이끌어가며 나라 전체를 하나님 화목케 하고 통일시켜 나가는 이 사울의 모습처럼 하나님 언제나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고 교회에서 신앙과 믿음의 공동체로 살아갈 때마다 오히려 내가 있어 교회가 하나 되며 우리가 함께 더불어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에서는 오직 하나님만이 권력이 되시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우리는 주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기 위하여 주의 전을 찾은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기도하며 교회의 부흥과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기도할 때 우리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며 하나님 영광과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물질을 드리며 기도하는 가정도 응답을 주시고 주의 뜻과 은혜를 하나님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